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전 세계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지키는 한 가지 철칙이 있습니다. 바로 삼 년 이상 된 옷은 절대 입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빌 게이츠, 워런 버핏 같은 세계적인 부자들도 이 원칙을 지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여러분의 옷장을 한번 열어보십시오. 삼 년 넘게 안 입은 옷이 몇 벌이나 됩니까? 오 년 전에 산 신발, 십 년 전에 쓰던 가방, 색이 바랜 속옷들이 고스란히 남아있지 않습니까? 조선시대 풍수지리서인 택리지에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낡은 물건은 탁한 기운을 모으고 새 것은 생기를 불러온다. 오백 년 전 선조들도 이미 알고 있었던 사실입니다. 제가 삼십 년간 풍수를 연구하면서 수천 명의 상담을 해왔는데요. 돈이 안 모이고 사업이 안 풀린다는 분들의 집을 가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옷장과 신발장이 헌 물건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 분은 옷장 정리를 하고 나서 세 개월 만에 십 년간 안 풀리던 사업 계약이 성사되었습니다. 또 다른 분은 묵은 신발들을 모두 버리고 나서 복권에 당첨되었습니다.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재물운을 막고 있는 가장 큰 원인과 그 해결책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아직 멀쩡한데 왜 버려? 아까운데. 맞습니다. 우리 세대는 아껴 쓰고 절약하며 살아온 세대입니다. 그런데 이 습관이 오히려 재물운을 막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제가 상담한 한 분은 이런 경우였습니다. 육십 대 여성분인데 이십 년 동안 돈이 안 모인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집에 가보니 옷장 세 개가 옷으로 꽉 차 있었습니다. 십 년 전 옷, 심지어 이십 년 전 결혼식 때 입었던 옷까지 그대로 있었습니다. 속옷도 고무줄이 늘어난 것들이 한가득이었고 신발장에는 굽이 닳아 기울어진 구두들이 가득했습니다. 중국 명나라 때 풍수서인 양택삼요에는 집안에 묵은 물건이 많으면 재물이 들어올 자리가 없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백 년 전 풍수 고전에서도 이미 경고한 내용입니다. 또 다른 분은 칠십 대 남성분이었는데 사업을 하시는데 계속 적자만 난다고 하셨습니다. 확인해보니 십오 년 된 가방을 여전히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가죽은 갈라지고 손잡이는 헤어졌는데도 아직 쓸만하다며 버리지 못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실수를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안 입는 옷은 나중에 입을 수도 있어. 낡은 신발은 집에서 신으면 되지, 오래된 가방은 아직 튼튼한데라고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재물운을 막는 가장 큰 실수입니다. 묵은 물건들은 집안의 기운을 정체시키고 새로운 재물이 들어올 공간을 막아버립니다. 마치 막힌 하수구처럼 말입니다.
그렇다면 왜 헌 옷과 신발이 재물운을 막는 걸까요? 풍수에서는 모든 물건의 기운, 즉 기가 있다고 봅니다. 새 물건은 생기가 가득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생기는 점점 약해지고 탁한 기운으로 바뀝니다. 동양 철학의 근본인 주역에서는 새로운 것은 양의 기운, 낡은 것은 음의 기운이라고 했습니다. 음의 기운이 너무 많으면 집안 전체의 균형이 깨지고 재물운과 건강운이 막힌다는 것입니다. 특히 옷과 신발, 속옷은 우리 몸에 직접 닿는 물건입니다. 우리 몸의 땀과 피부 세포, 각질이 그대로 스며들어 있습니다. 삼 년이 지나면 아무리 빨아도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과 곰팡이균이 번식합니다. 이것이 바로 탁한 기운의 정체입니다. 고려시대 승려 무학대사는 집안의 낡은 물건은 귀신이 머무는 자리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귀신은 나쁜 기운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현대과학으로도 증명이 됩니다. 삼 년 이상 된 섬유에서는 집먼지 진드기와 곰팡이 포자가 대량으로 검출됩니다. 신발은 더 심각합니다. 우리 발바닥에는 땀샘이 이십오만 개나 있습니다. 하루에 발에서 나오는 땀이 이백 밀리리터입니다. 이 땀이 신발에 스며들어 세균이 번식하고 악취와 함께 탁한 기운을 만듭니다. 풍수에서 발은 재물의 뿌리라고 봅니다. 발에 닿는 신발이 탁하면 재물의 뿌리가 썩는 것과 같습니다. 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돈과 귀중품을 담는 가방은 재물의 그릇입니다. 그릇이 낡고 헤어지면 재물이 새어나간다는 것이 풍수의 원리입니다. 조선시대 상인들이 삼 년마다 지갑을 바꿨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당장 집에 가서 확인해 보십시오. 첫째, 삼 년 이상 안 입은 옷은 무조건 버리십시오. 언젠가 입겠지라는 생각은 버리셔야 합니다. 삼 년간 안 입었다면 앞으로도 안 입습니다. 특히 색이 바랜 옷, 얼룩이 진 옷, 냄새가 밴 옷은 즉시 처분하셔야 합니다. 조선시대 궁중에서는 왕의 옷을 삼 년마다 새 것으로 교체했습니다. 왕의 건강과 국운이 걸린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둘째, 속옷은 더욱 엄격해야 합니다. 속옷의 수명은 일 년입니다. 고무줄이 늘어났거나 색이 변했거나 형태가 변한 속옷은 당장 버리십시오. 속옷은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부위에 닿는 물건입니다. 한의학에서는 단전과 하체의 기운이 재물운과 직결된다고 봅니다. 낡은 속옷을 입으면 하체의 기운이 막혀서 재물운이 끊긴다는 것입니다. 셋째, 신발은 이 년이 기준입니다.
굽이 닳았거나 안창이 헤어졌거나 냄새가 심한 신발은 바로 버리십시오. 특히 구두 뒤꿈치가 닳아서 한쪽으로 기울어진 신발을 신으면 인생도 기울어진다는 풍수 격언이 있습니다. 실제로 허리와 무릎에도 나쁜 영향을 줍니다. 넷째, 가방과 지갑입니다. 가죽이 갈라졌거나 지퍼가 고장났거나 손잡이가 헤어진 가방은 교체하십시오. 특히 지갑은 삼 년마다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중국 청나라 대부호들은 매년 설날에 지갑을 새 것으로 바꿨습니다. 재물의 그릇을 새롭게 해야 새로운 재물이 들어온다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버리는 시기도 중요합니다. 음력 정월 대보름 전에 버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새해의 기운이 가득한 시기에 묵은 것을 버리면 새로운 운이 들어옵니다. 그 다음으로는 입춘, 하지, 동지 같은 절기가 좋습니다. 버릴 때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동안 수고했다고 말하면서 정리하십시오. 원망하거나 아쉬워하면 그 기운이 남아서 새로운 운을 막습니다. 이제 올바른 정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버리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풍수에 맞게 정리해야 재물운이 들어옵니다. 첫째, 옷장 정리는 상위부터 시작하십시오. 풍수에서 위는 하늘, 아래는 땅을 의미합니다. 위부터 정리해야 하늘의 기운이 먼저 열립니다. 옷을 꺼내면서 하나하나 이 옷을 일 년 안에 입을 것인가를 자문하십시오. 망설여진다면 버리는 것입니다. 둘째, 옷은 색깔별로 정리하십시오. 오행에서 색은 기운을 나타냅니다. 붉은색 계열은 왼쪽, 파란색 계열은 오른쪽, 흰색과 검은색은 중앙에 배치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음양 오행의 균형이 맞아 기운이 순환됩니다. 셋째, 신발장은 항상 여유 공간을 삼십 퍼센트 남겨두십시오. 꽉 찬 신발장은 재물이 들어올 공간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당나라 시대 풍수서인 황제택경에는 신발장이 텅 비어야 복이 가득 찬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신발을 줄이고 공간을 비워두면 새로운 기회가 들어옵니다. 넷째, 속옷은 서랍 깊숙한 곳에 넣지 마십시오. 속옷은 자주 환기시켜야 합니다. 서랍 앞쪽에 두고 한 달에 한 번은 햇볕에 말리십시오. 햇볕은 가장 강한 양의 기운입니다. 음기가 쌓인 속옷에 양기를 보충해야 합니다. 다섯째, 새 옷을 들릴 때는 반드시 빨아서 입으십시오. 공장에서 옮겨오면서 묻은 탁한 기운을 씻어내야 합니다. 특히 붉은 옷은 소금물에 헹구면 좋습니다. 소금은 부정한 기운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섯째, 버린 물건의 숫자만큼 새 것을 들이지 마십시오. 열 개를 버렸다면 다섯 개 정도만 새로 구입하십시오. 비워진 공간 자체가 운을 부르는 그릇입니다. 너무 빨리 채우면 다시 정체됩니다. 일곱째, 옷장 문을 열 때마다 기분이 좋아야 합니다. 정리가 잘 된 옷장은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이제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봄에는 겨울옷을 정리하십시오. 삼월 중순에서 사월 초가 좋습니다. 이때 작년 겨울에 안 입은 옷들을 과감히 버리십시오. 가을에는 여름옷을 정리합니다. 구월 말에서 시월 초가 적기입니다. 이렇게 계절마다 정리하면 집안의 기운이 항상 새롭게 유지됩니다. 명절 전에도 정리하십시오. 설날 이 주 전, 추석 이 주 전에 옷장과 신발장을 정리하면 명절 동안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상님들도 깨끗한 집을 좋아하십니다. 직장인이라면 승진이나 이직을 앞두고 정리하십시오. 새로운 시작 전에 묵은 것을 버려야 새로운 기회가 옵니다. 한 분은 이직 면접 일주일 전에 옷장을 정리했는데 십오 년 경력에 처음으로 임원 제안을 받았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분기마다 정리하십시오. 세 개월마다 한 번씩 정리하면 사업의 흐름이 막히지 않습니다. 조선시대 거상 임상옥은 매 계절마다 옷과 신발을 새 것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버린 옷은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상태가 괜찮은 것은 이웃이나 복지관에 기부하십시오. 베푸는 행위 자체가 복을 부릅니다. 상태가 안 좋은 것은 깨끗이 씻어서 종량제 봉투에 넣어버리십시오. 더러운 채로 버리면 나쁜 기운이 남습니다. 신발은 끈을 풀고 깨끗이 닦아서 버리십시오. 신발 속에 신문지를 넣어 냄새를 제거한 후 처분하면 좋습니다. 가방도 안에 든 물건을 모두 꺼내고 깨끗이 닦아서 버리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은 미련을 버리는 것입니다. 비싸게 샀는데 선물 받은 건데 라는 생각을 내려놓으십시오. 과거에 집착하면 미래가 막힙니다. 지금 이 순간 필요 없는 것은 과거의 것입니다. 부자들의 공통점은 물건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필요 없으면 과감히 버리고 새 것으로 채웁니다. 이것이 재물이 순환하는 원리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삼 년 이상 안 입은 옷, 일 년 이상 된 속옷, 이 년 이상 된 신발, 낡은 가방은 즉시 버리십시오. 이것들이 여러분의 재물운을 막고 있습니다. 둘째, 옷장과 신발장은 삼십 퍼센트의 여유 공간을 남겨두십시오. 빈 공간이 새로운 재물과 기회를 부릅니다. 셋째, 계절마다 명절 전에 중요한 일을 앞두고 정리하십시오. 묵은 기운을 제거하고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당장 실천하십시오. 영상을 보고 나서 나중에 해야지라고 미루지 마십시오. 지금 바로 옷장을 여십시오. 삼 년 넘은 옷 한 벌만 꺼내서 봉투에 담으십시오. 그 작은 행동이 시작입니다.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말씀대로 옷장 정리를 했는데 이 주 만에 십 년 동안 연락 없던 친구한테서 사업 제안이 들어왔어요. 또 한 분은 신발을 다 버리고 새로 샀는데 그 다음 달에 승진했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미신이 아닙니다.
오백 년, 천 년을 이어온 우리 선조들의 지혜입니다. 현대 과학으로도 증명되는 위생과 건강의 원리입니다. 무엇보다 직접 실천한 수많은 분들이 효과를 본 검증된 방법입니다. 재물은 깨끗하고 새로운 곳으로 모입니다. 묵은 기운이 가득한 집에는 재물이 들어올 공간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집을 재물이 좋아하는 공간으로 만드십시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재물운과 건강운을 높이는 더 많은 풍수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는 부자들이 절대 집에 두지 않는 물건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집에 혹시 이 물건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오늘부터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재물운이 들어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